네, 안녕하세요. 마왕루시퍼입니다. 오늘 지티에이 파이브의 신규 차량이 한 대 출시되었어요. 그래서 한번 봐볼까요? 레전더리 모터사이클을 보시면 바로 이 차겠죠? 코케 디 파이브. 어, 미사일 전자 방지 장치가 이, 가, 이용 가능하다 하네요. 어, 이동수단은 최고 속도가 네 칸 반, 가속력 어, 세 칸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제동력은 한 칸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마찰력은 어, 네 칸이 꽉 찼네요. 바로 이 차겠죠. 엔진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오, 우렁차네, 우렁차. 어, 딱 봐도 어, 후륜차이겠죠?
These people are nuts.
어, 역시.
I gotta get out of here.
어, 도로 중에 보면 차가 핸들이 묵직하다는 느낌? 잘 안 돌아가요. 어, 브락셀에서 어, 들어올까요? 오, 코너가 묵직한데요? 너무 무거워요. 브락셀에서 가서 아, 안 돌아가요, 차가. 그리고 이거 제 실수예요. 브레이크 밟으면서 음, 브레이크 밟으면서 가면 차가 별로 안 미끄럽네요. 한번 풀오버를 해볼까요? 미사일 정, 미사일 전파 방해는요, 어, 사무소에 가서 하셔야 돼요. 그래야 가능합니다.
내구도 full up, 브레이크 full up, 엔진 full up, 머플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다 비슷한 거 아니에요? 저는, 어, 이대 머플러는 이대로 놔둘게요. 그릴 일 번, 이 번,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크롬 뭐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요. 저는 레이스로 할게요. 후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저는 어, 딱 이거 나겠네요. 십삼 번이요. 십삼 번하고 똑같, 십삼 번하고 십사하고 똑같은 거예요. 경적은 역시 트럭 경적. 원격 조종, 미타, 와, 은근 비싸죠? 조명, 제노라이트, 내역 색상은 역시 앞면, 뒷면, 옆면, 그리고 블랙라이트, 상징 뭐가요? 블랙. 어디가 나온 거지? 아, 여기 앞에 이거, 이거하고 똑같은 거. 음, 이번에는 좀 좋은 거 나, 좀 쓸만한 게 나왔네요. 저는 이걸 할게요. 제로, 제로, 미러. 미러는 냅둘게요. 미러는 너무 똑같은 거라서. 후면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저는, 어, 보니까 플라즈마로 할게요. 플라스틱. 아, 잠깐만. 플라스틱? 어, 저는 어, 이걸 할게요. 그냥 헤비 듀티 이 차. 도색은 일 차는 역시 메탈릭에서 카본이에요. 저는요. 그리고 펄은 레드. <clears throat> 이 차도 어, 메탈릭에서 카본 블랙. 스커트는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삼, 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저는 어, 이걸 할게요. 스플리트 일 번, 이 번, 아니 삼 번, 사 번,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저는 이게 좀 괜찮긴 한데 아까 전에 보니까 어, 어디 가서 어, 이것이 괜찮긴 한데 저는 좀 카본이 여기 앞에 볼 때 좀 매끄러운 거, 이거 이걸 할게요. 스포일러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아, 열아홉 개가 있네요. 저는 어, 이걸 할게요. 서스펜션은 최하로, 그리고 트랜스미션, 터보, 휠은 어, 이 차가 너무 묵직하잖아요. 그래서 일단 좀 고급스러운 차로 할게요. 제가 늘 하고 다니는 차가 그 있거든요. 바로 카본 인페르노 이거든요. 십육 번. 저는 이걸 하겠습니다. 창문은 리부지. 한번 해볼까요? 저는 이게 뚜껑이 열릴 것 같은 그런 느낌 들어요. 어, 또 뚜껑 이거 열릴 것 같은데. 한번 달려볼까요? 어, 잠깐, 차가 제어가 안 된 것 같아요. 잠깐만요. 어, 차가 더, 더 빨라졌어요. 여기서 코너 돌면, 와, 코너 안 돌아가. 코너 안 돌아가. 와, 코너가 안 돌아가. 코너 때, 어, 살짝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가셔야 할 것 같아요. 와, 드리프트 있는데 바로, 바로, 와, 접지력이 너무 높은데요. 오늘 차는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안녕.